날씨가 조금씩 더워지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이럴수록 음식 보관에 특히 신경 써야 하지요. 식재료 보관을 잘해야 오래 먹고 우리 몸의 건강도 지킬 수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냉장고는 우리 삶에 없어서는 안 될 물건이죠. 가정용 냉장고는 천구백십삼 년에 발명되었는데요. 그 역사가 백 년이 넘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오면 대부분의 음식은 냉장고로 직행합니다. 과일이나 채소, 우유나 계란 같은 것은 냉장고에 일단 무조건 넣고 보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겠죠. 그 편리함이야말로 다 할 수 없지만 냉장고를 제대로 알고 사용하는 건 쉽지 않지요. 그런데 냉장고에 냉장 보관을 해서 오히려 몸에 치명적인 독이 되는 식품들이 있다고 합니다. 냉장고에 보관할수록 오히려 빨리 상하고 맛도 변질되고 발암물질과 유해물질까지 발생된다고 하는데요. 과연 냉장고가 신선도를 유지하는 만능 보관소일까요? 오늘은 냉장고에 보관하지 말아야 할 식품 열네 가지에 대해 알아보고 견과류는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까지 낱낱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십 분만 투자하시면 우리 가족 건강을 지키실 수 있습니다. 우리 집 냉장고에 이 식품들이 있는지 꼭 한번 확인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생활 속 유익한 건강 꿀팁을 전해드리는 건강주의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안전한 냉장고 생활을 위한 식자재 보관법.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마요네즈입니다. 마요네즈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되는데요. 마요네즈를 냉장 보관하는 것이 맞을까요? 이상하게 냉장고에서 마요네즈를 꺼내 먹으려고 하면 맛이 없거나 기름기가 많이 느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요네즈는 냉장 보관하면 안 되는 식품이기 때문입니다. 마요네즈의 성분을 보면 식초와 식용유, 소금과 계란 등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너무 낮은 온도로 냉장 보관을 하시게 되면 식초와 식용유가 쉽게 분리되기 때문에 기름 맛이 더 크게 느껴지고 맛이 변질되며 쉽게 상하게 됩니다. 만약 마요네즈를 냉장고에 보관하고 계시다면 이제부터라도 꼭 빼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요네즈는 직사광선이나 전기제품의 열기가 닿지 않는 실온에 보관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또한 마요네즈를 구매할 때에는 처음부터 너무 큰 용량의 제품을 구매하시기보다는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적당한 크기의 제품을 구매하셔서 개봉 후 이 개월 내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한여름에 너무 더울 때에는 냉기가 덜한 냉장고 문 쪽에 보관해주세요. 두 번째, 양파입니다. 우리가 반찬을 해먹을 때 양파 없으면 섭섭하다는 생각이 들 만큼 우리가 자주 먹는 식재료인데요. 양파는 껍질을 벗기지 않은 상태에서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것이 올바른 보관법입니다. 양파를 냉장 보관하게 되면 쉽게 곰팡이가 피게 되지요.
끈적한 액체가 생기면서 이로 인해 냄새까지 날 수 있어요. 생각해보면 양파를 냉장고에 넣어뒀다가 쓰지도 못하고 버린 적이 많은 것 같은데요. 만약 양파의 껍질을 벗기고 다 썰어진 상태일 때는 냉장고에 보관해야 하지만 썰어진 양파의 경우에는 용기에 담아 뚜껑을 덮은 상태로 칠 일까지 보관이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주세요. 두 번째, 감자와 고구마입니다. 감자도 우리가 많이 쓰는 식재료 중 하나인데요. 감자를 냉장고에 보관하게 될 경우 감자 안에 있는 녹말이 당분으로 더 빠르게 변하게 됩니다. 이것은 감자의 맛과 색을 빨리 변하게 하는 원인이 되죠. 특히 감자처럼 탄수화물 함량이 높은 식품은 장기간 냉장 보관할수록 환원당이 높아지는데요. 환원당이 높을수록 조리 시에 환경 호르몬인 아크릴아마이드 생성량이 높아지게 됩니다. 아크릴아마이드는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에서 발암물질로 규정할 만큼 독성이 강한 물질이에요. 감자는 햇빛이 들어오지 않는 실온에서 검은 봉지나 신문지, 상자 등에 넣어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빛이 나는 곳에 보관하면 감자에 싹이 나고 식중독을 유발하는 독소인 솔라닌이 합성됩니다. 감자와 사과 한 개를 함께 넣어주시면 사과의 에틸렌이라는 성분이 감자에서 싹이 나오는 것을 늦춰주기 때문에 감자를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감자와 양파는 함께 보관하시면 더 빨리 상할 수 있기 때문에 따로 보관해 주셔야 합니다. 감자와 같은 뿌리 식물류인 고구마의 경우에도 냉장 보관할 경우 고구마의 탄수화물 성분을 당으로 바꾸어 과한 단맛이 나게 하므로 실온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참기름입니다. 참기름은 항산화 성분인 리그난이 풍부해서 상온에서도 잘 상하지 않는데요. 리그난이 분해되며 기름의 산화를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참기름은 공기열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금방 변질되기 때문에 보관법이 중요합니다. 참기름을 냉장 보관하면 침전물이 생기는 동결 현상이 발생할 수 있고 고소한 맛과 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참기름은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서늘한 곳에 밀폐해서 보관하는 게 좋습니다. 보관만 잘 하셔도 최대 이 년까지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들기름은 빛과 열에 아주 민감해서 반드시 냉장 보관해야 하는데요. 들기름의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오메가쓰리가 공기에 노출되면 쉽게 산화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산패된 들기름을 섭취하게 된다면 뇌혈관이 막히거나 치매까지도 발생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됩니다. 들기름은 뚜껑을 닫아 밀폐한 채로 냉장고에 보관해주세요. 좋은 팁을 하나 드리자면 들기름과 참기름을 팔 대 이 비율로 섞어서 보관할 경우 참기름에 리그난 성분이 더해져서 맛과 영양소도 풍부해지고 보관기간도 두 배로 늘릴 수 있다고 하니 이 방법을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번째, 마늘입니다.
마늘은 냉장고에 보관하면 쉽게 물러지고 곰팡이가 잘 생깁니다. 냉장고 안에 습기를 흡수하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마늘은 껍질을 벗기지 않은 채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실온에 보관하셔야 합니다. 단, 껍질을 벗기고 썰어둔 상태라면 마늘을 다진 후 냉동 보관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부득이하게 통마늘도 보관해야 한다면 냉장고 습기에 곰팡이가 피지 않도록 밀폐용기에 소금이나 설탕을 오 밀리미터 정도로 얇게 깔고 그 위에 키친타올을 덮고 마늘을 올려 냉장 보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바닥에 깔아둔 소금과 설탕이 제습제 역할을 해주기 때문이죠. 다섯 번째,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를 냉장고에 보관하게 되면 숙성이 멈추고 세포막이 손상되어 쭈글쭈글해집니다. 토마토 껍질이 물러질 뿐만 아니라 맛 또한 변하게 되지요. 특히 토마토의 필수 영양소인 라이코펜 성분이 사십 퍼센트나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따라서 토마토는 서늘한 상온에 보관하시고 빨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토마토를 자른 상태라면 박테리아의 성장을 늦추기 위해서 냉장 보관해주세요. 그리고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드시는 경우가 많은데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게 되면 비타민 비군이 파괴된다고 합니다. 여섯 번째, 바나나입니다. 바나나의 경우 냉장고에 보관하면 익는 속도를 며칠 늦출 수는 있지만 세포벽이 손상되어 소화 효소들을 잃게 되면서 껍질이 까맣게 변하고 물러지기 쉬운 상태가 됩니다. 차가운 온도를 견디는 자연 방어 능력이 없는 것이죠. 또한 바나나의 단맛도 함께 손실되어 맛이 없어지므로 바나나는 꼭 상온에 보관해주세요. 일곱 번째, 아보카도입니다. 보통 아보카도를 먹을 때 후숙 과정을 거치는데요. 아보카도는 냉장고에 넣으면 숙성이 지연됩니다. 따라서 아보카도는 가급적이면 실온에 보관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보카도를 냉장고에 보관할 때는 껍질 부분에 레몬즙을 뿌리고 랩에 싸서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이것은 산화 과정을 늦추어주기 때문에 신선함을 더 오래 유지할 수 있게 돕습니다. 간혹 아보카도를 물에 담가서 보관하라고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아보카도를 물에 담그는 방법은 식중독 등의 질병에 노출될 위험을 높이므로 권장드리지 않겠습니다. 복숭아도 마찬가지로 실온에 두어야 후숙이 맛있게 되므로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후숙이 되었을 때 과일은 되도록 빨리 드시길 권장드립니다. 참고로 날이 따뜻해지면 복숭아가 빨리 익어서 상하거나 벌레가 생길 수 있다는 문제가 있는데요. 그럴 때는 일단 냉장고에 보관하다 먹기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전에 꺼내어서 섭취하면 맛있고 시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 가지입니다. 가지는 온도에 민감한 채소 중에 하나인데요. 십 도 이하에서 보관하게 될 경우 가지의 맛과 질감이 손상됩니다. 실온에서도 다른 과일이나 채소와 따로 분리해서 보관해야 되지요. 가지는 저온 냉기에 취약한 채소이므로 더운 여름만 아니면 실온 보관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가지를 냉장 보관할 때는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신문지나 키친타올에 가지를 싸서 밀폐용기에 넣은 후 보관해주세요. 아홉 번째, 꿀입니다.
꿀을 냉장 보관할 경우 결정이 생기면서 딱딱해지고 굳게 되는데요. 딱딱하게 굳은 꿀을 먹기 위해서 열을 가하게 되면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꿀은 수개월 동안 상온에 놔둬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상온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꿀에 침이 들어가거나 손가락으로 찍어 먹는 등의 행위만 하지 않는다면 오랫동안 보관이 가능합니다. 열 번째, 사과, 오렌지, 레몬입니다. 이러한 과일류를 냉장 보관한다면 과일의 향이 손상되고 식감이 저하됩니다. 사과는 냉장고보다 높은 온도에서 맛과 과육이 더 잘 유지되지요. 만약 사과의 아삭한 식감을 원한다면 먹기 삼십 분 전에 냉장고에 넣어두었다가 드시면 되지만 감귤류의 경우에는 냉장 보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러한 과일류를 너무 가까이에 함께 둘 경우 서로의 표면이 닿아서 곰팡이를 피게 할 수 있으므로 조심해주세요. 열한 번째, 드레싱과 오일입니다. 샐러드에 드레싱이나 오일을 많이 곁들이시는데요. 드레싱과 오일류는 그 안에 크림이나 요거트 같은 유제품류가 들어있지 않는 한 냉장 보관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올리브 같은 오일류는 차가운 곳에 보관할 경우 굳거나 색이 탁해지고 걸쭉해지기 때문에 실온에 보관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열두 번째, 빵과 떡입니다. 빵이나 떡은 냉장고에 보관할 경우 쉽게 마르기 때문에 맛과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빵과 떡 속에 있는 전분 성분이 수분을 머금은 부드러운 상태에서 냉장고에 들어가게 되면 딱딱하고 뻣뻣해지는데요. 빵과 떡은 밀봉해서 서늘한 곳에 보관하고 빠른 시일 내에 드셔야 처음의 맛이 유지됩니다. 보관 기간이 길어질 경우에는 냉동실에 보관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열세 번째, 초콜릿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콜릿이 녹거나 부드러워지는 것을 막기 위해 초콜릿을 냉장고에 보관하는데요. 초콜릿을 냉장고에 보관하면 맛이 변할 수 있습니다. 냉장고에 있던 초콜릿을 꺼내면 초콜릿 표면에 회백색 반점이 생기는데요. 이것이 초콜릿의 향을 둔하게 만들고 달콤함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커피콩은 냄새를 빨아들이는 특성이 있어서 냉장고에 두면 냉장고 안에 음식 냄새를 흡수하여 맛과 향을 잃게 됩니다. 원두는 수분과 열에 민감하므로 잘 밀봉해서 공기를 차단한 후 찬장에 보관해주세요. 열네 번째, 랩을 씌운 수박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면 수박을 많이 드시지요? 수박을 통째로 냉장고에 보관하다 썰어서 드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수박을 샀더라도 한 통을 한 번에 다 먹는 경우는 흔치 않습니다. 이때 수박을 랩에 씌워서 냉장 보관하는 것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의도치 않게 세균 범벅으로 오염된 수박을 드시게 될 수 있어요. 한국소비자원은 수박 보관법에 따른 세균 오염의 정도를 실험했는데요. 실험 결과 랩으로 포장한 수박의 표면에는 밀폐용기에 담은 수박보다 세균이 삼천 배나 더 많았다고 합니다. 먹고 남은 수박은 꼭 잘라서 밀폐용기에 담아 보관해주세요. 랩과 맞닿은 표면을 일 센티미터 잘라냈을 때에도 세균수가 줄어들 뿐 여전히 세균이 남아있다고 하네요.
참고로 수박을 드시기 전에는 표면을 깨끗하게 세척해 주셔야 합니다. 수박을 자를 때 껍질에 있는 식중독균이 과육에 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견과류 보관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견과류는 상온에 두면서 먹고 싶을 때마다 꺼내 먹는 경우가 많은데요. 딱딱한 외형 때문에 쉽게 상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쉽죠. 실제로 한 식품업체 견과류 보관 실태를 조사한 결과 잘못된 방법으로 보관하고 있는 비율이 오십육 점 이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견과류를 상온에 방치할 경우 아플라톡신이라는 독성물질이 발생하는데요. 아플라톡신은 산패와 곰팡이 오염으로 발생하며 강력한 독성으로 인해 간경변이나 간괴사, 간암을 유발할 수 있어서 국제암연구소에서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아플라톡신은 한번 생기면 물로 씻거나 가열하더라도 독성이 사라지지 않죠. 따라서 견과류는 구입 후 진공 포장하거나 지퍼백에 넣고 공기를 뺀 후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와 정보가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 잘 보관된 식재료로 건강한 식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의 소중한 분들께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앞으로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하고 알찬 꿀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그날까지 오늘도 건강하세요.